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한의사 쏘팟입니다. 이번 시간엔 다이어트 도시락 5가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3가지 기준으로 선정했고요. 광고나 협찬은 일절 없습니다. 국내 제품은 닭가슴살이랑 구수한 나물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매콤한 닭가슴살 큐브가 웬만한 동그랑땡보다 맛있고요. 매콤 달달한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져요. 통밀빵 제품은 그냥 맛있는 피자 맛이에요. 도우보다 토핑이 훨씬 더 두껍고요. 크기가 작아서 한 끼에 2개는 드셔야 돼요. 팀 키토 제품은 촉촉한 삼겹살 수육에 고소한 들기름이랑 구수한 된장 맛이 더해져 있고요. 전반적으로 담백한 맛이에요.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테이스틴 제품은 또띠아 대신 포두부가 사용됐는데요. 이질감이 전혀 없고요. 핫치킨 피자 맛이 나요. 간단한 아침 식사로 좋을 것 같습니다. 비비드 키친 제품은 촉촉한 닭가슴살에 대파랑 계란 지단이 듬뿍 들어있고요. 단짠단짠한 맛이 덮밥 소스 같아서요. 밥 반 공기랑 먹으니까 간이 딱 좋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도시락 드시면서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